전국에 계시는 사회인 야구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 포천시 체육회장배 전국 사회인 야구대회 8강전 구절초조 선출부 사회인야구 최강팀 풍산 파이터스 대 포천시의 자존심 포천시 대표팀의 경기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최반장입니다.
풍산 파이터스 선발 라인업 불러드리겠습니다. 1번 한동현, 2번 안재성, 3번 고국범, 4번 김동환, 5번 김정태, 6번 이상현, 7번 송명훈, 8번 한성희, 9번 황상호 선수고요. 선발 투수에는 유상현 선수입니다. 이어서 포천시 대표 수비위치 짚어드리겠습니다. 내야부터 김민철, 김훈, 이의훈, 정지훈, 외야의 윤석관, 이지훈, 나길종, 선발 투수의 윤승환 선수고요. 포수의 조민혁 선수가 배터리를 이루겠습니다. 선발 투수, 네. 자, 윤승환 선수. 네. 자, 2번 타자, 안재성 선수입니다. 나풀 선수가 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명단을 받았지만 확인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자, 좌익수 쪽에 떨어지는 안타고요. 아, 공 더 듣는 사이. 하지만 네, 타자 주자는 1루까지만 갔네요. 네. 1사 주자의 1루입니다. 자, 4번 타자죠. 4번 김동환. 아, 이 선수도 제가 많이 봤어요. 를 좀 많이 올려줬던 장본인 중에 한 명입니다. 자, 공 빠졌고요. 그 사이에 2루까지 1루 주자 2루까지 갔습니다. 자, 4번 김동환. 자, 쳤어요. 자, 중견수 쪽 넘어갔습니다. 자, 투런 홈런이에요. 김동환. 아, 김동환 역시 홈런 타자 나와요. 홈런 타자. 아, 기가 막히네요. 자, 투수가 지금 이제 홈런 맞은 이후에 좀 흔들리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이제 7번 타자죠. 자, 7번 송영훈 선수입니다. 아, 이게 지금 지워졌어요. 아, 들어왔다는 판정. 자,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108km짜리 빠른 공이었습니다.
자, 포천시 대표 선발 라인업 1번 이희훈, 2번 김훈, 3번 정지훈, 4번 조민혁, 5번 윤승환, 6번 김민철, 7번 윤석환, 8번 이지훈, 9번 나길종, 선발 투수에는 윤승환 선수입니다. 자, 이어서 풍산 파이터스 수비 위치 짚어드리겠습니다. 내야의 1루부터 한성희, 황상호, 이상현, 고국범, 외야의 좌익수부터 안재성, 한동현, 송명훈, 선발 투수의 유상현, 포수의 김동환 선수가 배터리를 이루겠습니다. 자, 풍산 파이터스 선발 투수 유상현 선수. 네. 자, 2번 김훈 선수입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3번 타자 정지훈 선수입니다. 자, 쳤는데요. 자, 이루수가 잘 잡았어요. 자, 이루수. 오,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좋았습니다. 이루수. 자, 풍산 파이터즈 2회 초 공격 시작됐습니다. 8번 타자 한성희 선수부터 시작됩니다. 응원 메시지 보내주셨네요. 자, 쳤습니다. 자, 3루수 잘 잡았어요. 1루에 아웃입니다. 아, 3루수 좋은 수비입니다. 자, 이제 9번 타자로 이어집니다. 황상호 선수입니다. 숭실대의 전설이라고 불리우는 분이래요, 이 선수가. 자, 쳤는데요. 자, 좌익수 쪽에 안타입니다. 깔끔한 안타. 다시 1번입니다. 1번 타자 한동현 선수. 자, 2루 뜁니다. 2루 여유있게 들어왔네요. 자, 쳤는데요. 중견수 쪽. 중견수 뒤로! 뒤로! 아, 키를 넘겼습니다. 자, 2루 주자 3루 들어서 홈까지 들어오고 있고요. 자, 홈에 들어왔습니다. 2루 주자 홈인. 타자 주자는 2루까지. 자, 3번 타자 고국범. 자, 쳤어요. 좌익수 쪽, 좌익수 직선타로. 네, 이렇게 해서 2회 초 공격이 끝이 났습니다. 자, 우측 우익수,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넘어갔습니다. 와, 이걸 밀어서 넘기네요. 오, 대박이네요. 와. 자, 마중 나가 있는 카메라.
야, 좋습니다. 자, 8번 이지훈 선수. 자, 변화구가 기가 막히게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자, 노볼 원 스트라이크. 자, 우중간을 갈랐고요.
2루.
타자주자 김동환 2루까지. 김동환 선수 2루타로 또 선두타자 출루를 합니다. 앞선 타석에서 홈런, 이번 타석에서는 2루타입니다.
2루타.
역시 잘하는 타자입니다, 김동환. 인가요?
예, 6번 이상현입니다.
자, 6번 이상현 선수 타석. 자, 유격수 쪽, 아, 강습 안타입니다. 좌중간 좌익수가 쫓아가서 잡았고요. 그 사이에, 예,
1점 낮고 1-3입니다.
3루 주자 홈에 들어왔고 1루자 3루까지 갔어요. 자, 쳤는데요. 우측에 우익수 앞에 안타고요.
두 개 다 들어왔다.
3루 주자, 2루 주자, 2루 주자까지 홈에 들어왔습니다. 타자 주자는 네, 1루까지만 갔어요.
1루 타자. 예.
2타점 안타가 나오면서 풍산 파이터즈가 6대2로 달아납니다. 자, 좌익수가 잘 잡았습니다. 자, 2루로 던졌는데요. 자, 안재성 선수 타석. 자, 쳤는데요. 자, 좌익수 쪽. 좌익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중견수 플라이 아웃.
사인이하고 최적화다 최적.
자, 1번 타자로 이어집니다. 1번 타자 이의훈 선수. 자, 쳤어요. 자, 우중간. 우중간. 아, 중견수 슬라이딩을 했습니다만 잡지 못했고요. 타자 주자 2루까지 갑니다. 2루까지. 2루타를 치고 나가는 이우윤 선수입니다. 자, 지금 슬라이딩 캐치를 시도를 했는데 아, 조금 모자랐어요.
자, 2번 김훈 선수. 가족들이 보고 있습니다. 잘 쳤어요. 자, 좌중간 가르겠는데요. 아, 가르진 않았고요. 중견수가 쫓아와서 잡았습니다만, 2루주자 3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옵니다. 타자주자는 1루까지만 갔어요.
3번 정지훈입니다.
정지훈 선수. 자, 독립야구 선수를 상대하고 있는 유상현 선수입니다. 자, 우익수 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1루자 2루까지. 타자주자도 타자주자 1루까지. 자, 쳤는데요.
도박.
우측에 우익수.
도박. 도박.
아, 놓쳤습니다. 아, 그 사이에 1루주자, 2루주자 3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오는데요. 홈에 들어왔고 타자주자 2루 3루
오, 살았어.
세이프입니다. 위험했어요 지금은.
괜찮아. 풍산입니다.
자, 살짝 맞아타는 판정입니다.
졌다, 아까워.
6번 타자 김민철이에요.
됐다.
자, 2루수 잡았다고 놓쳤습니다. 1루에 세이프입니다.
살았다. 한 점 들어왔어요.
이야, 이걸 풍산 입장에선 정말 아쉬운 상황이고, 자, 이렇게 해서 한 점을 따라왔어요.
무릎도 안 좋은데.
6대5입니다. 이거 진짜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쳤습니다. 자, 우중간.
잡혔다.
자, 우익수가 잡았고요.
고.
태그업.
됐다.
자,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자, 임상원 선수가 구원 투수로 올라왔고요.
5번 타자.
자, 중견수 쪽에 안타. 선두 타자가 중견수 앞에 안타로 치고 나가면서 고국범 선수가 좋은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고국범입니다. 고국범.
자, 5번 김정태.
자, 우익수 쪽에 우익수 잡았어요.
놓쳤. 모자가
1루에 아, 더블아웃이 됐네요.
교체입니다.
아, 우익수. 네, 쉽지 않은 타구였는데 잘 잡아서 더블아웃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1번 타자로 이어집니다. 1번 이의훈 선수. 자, 2루에서 아웃입니다.
짧다, 짧아, 짧아. 아웃 됐습니다. 아웃 됐습니다.
아, 김동환 선수가 결국에 하나 잡아내네요.
일로 오세요. 저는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형님.
자, 2루 도루자 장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2루에 아, 야, 간발이었어요.
애매하다, 애매해. 원스트라이크 원볼. 김훈 나가고 임상원 선수.
네, 임상원 선수. 네, 우리 저 포천시 심판님으로 또 활약하고 계시는 임상원 선수.
쳐서
자, 좌익수 쪽, 좌익수 뒤로, 좌익수 잘 잡았습니다.
와,
좌익수 호수비.
와, 나이스네.
야,
아, 임상원 선수 아쉬워하고 있고요. 예,
그 풍산이 그 유명한 풍산.
네, 맞습니다.
맞아요. 자, 수비 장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분 남았습니다. 맞추.
자, 쳤는데요. 이렇게 좌익수가 이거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았어요.
잘 잡았다. 방향 진짜 전환 좋다.
자, 우리 노현태 형님, 조마조마 연예인 야구단에 우리 노현태 선수 형님께서 오셔가지고 얼굴에 또 패치까지 붙이고 오셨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거리의 시인들 래퍼예요.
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너 이리 와봐. 왜요? 돈 있냐? 없어요. <laughs>
들으셨죠? 이 노래의 <laughs> 주인공입니다. 자, 풍산 파이터즈의 공격 4회, 5회 초 공격 시작됐습니다.
와우. 볼. 쳤어요, 쳤어요. 레프트, 레프트.
자, 쳤는데요. 높이 뜬 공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넘어갔어요.
홈런, 홈런, 홈런.
솔로 홈런.
야, 이상현 선수, 야.
이상현 선수 기가 막히네요. 잘 봐요.
자, 뭐예요? 지금 내가 이거 할 뻔해서 70m, 80m, 88m 홈런. 0번. 누군데? 좋아진 것 같은데?
발전해야죠.
그니까. 야, 완볼 투수야. 제 4구 던져 벌 3루 뛰고 있어요.
자, 3루 뜁니다. 3루!
안 빠졌어요.
3루서 세이프입니다. 공 빠졌고요.
과연 저거 던졌어요. 쏴!
헛스윙! 삼진 아웃, 낫아웃이지만 뛰지 않네요. 네, 원아웃입니다.
아우.
여기서 막아야 됩니다. 포천 입장에서는.
쏴!
아, 헛스윙 삼진 아웃!
야.
오.
실제로 보면 좋은데? 아, 쳤어요!
자, 잘 쳤는데요. 아, 우익수 뒤로 넘어갔습니다.
우주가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홈런!
와, 난 이거 지금 넘어가는 소리가 그렇게 안 들렸는데, 넘겨버리네요.
야.
오, 대박입니다.
홈런. 야, 이제 9대6이래, 9대6.
야, 대박입니다.
1번 타자 한동현 선수, 한동현 선수.
경기가 좀 많이 뒤로 밀리겠는데요.
쳤어요, 센터! 2루, 아, 세카 잡아서 아우.
자, 2루수 잡아서요. 2루에 아웃. 본인이 직접.
야, 나이스.
아, 지금 포천팀은 그 몬스터즈 멤버들이 선출 여기서 멤버로 뛰고 있어요. 자, 쳤는데요. 자, 3루수 쪽 땅볼. 1루에 세이브입니다. 아, 내야 안타가 됐네요. 3점 차로 좀 앞서가고 있는데 투아웃까지 지금 잡아낸 상황입니다. 일단은 이제 중견수 쪽에 안타고요. 3루 주자 홈까지, 홈에서 세이브입니다. 노캐치가 됐네요. 아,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자, 타자 주자는 1루까지. 박상수 선수.
10분 delay, 10분 delay.
아하. 아. 자, 5번 김정태. 무사자 1루. 자, 1루수 쪽, 1루수 땅볼. 베이스 본인이 직접 베이스 태그. 아웃이 됐습니다. 원아웃에 주자 2루. 오, 잘 쳤어요. 자, 우중간, 우중간! 넘어갔습니다. 투런 홈런, 연타석 홈런을 칩니다. 와, 대박이네요. 이상현 선수가 연타석 홈런을 치면서, 자, 헛스윙 삼진 아웃. 김정태 투수가 구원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잘 던지네.
마지막 공격입니다. 자, 쳤어요. 자, 3루수 잡아서 2루에, 아하, 이런, 여기서 실책이 나왔네요. 2루자 3루까지. 타자 주자는 2루까지. 오, 이런 또 이렇게 무사주자 2, 3루가 돼버렸네요. 다시 1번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상위타선으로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원찬스면은 4점 금방 잡을 수가 있습니다. 또 말공격이기 때문에 후공이 상당히 유리하잖아요. 사회인야구, 와, 잘 쳤어요. 자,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고요. 3루 주자 들어왔고요. 2루 주자도 홈에 들어 세이프입니다. 아, 공까지 빠졌어요. 그 사이에 타자 주자 2루까지 갑니다. 2루까지.
자, 또 우익수 앞에 안타가 나왔습니다. 주자 1, 3루, 1루, 2루자 3루까지만 갔고요. 진짜 지금은 무리해서 들어오는 것보다는 주자를 쌓아놓고 하는 게 당연히. 자, 이제 끝판왕 나오는 건가요? 자, 끝판왕이 나왔습니다. 끝판왕. 3번 정지훈으로 이어집니다. 자, 헛스윙 삼진 아웃. 자, 일단은 위험한 고비에서 첫 타자를 일단 삼진으로 돌려 세우는 황상우입니다. 자, 3, 2 풀 카운트. 헛스윙! 야, 이걸 잡아냈어요. 삼진 아웃. 와, 5번 타자예요. 5번 타자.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투수가 유리한 입장인데요. 자, 잘 쳤어요. 자, 우중간 갈랐습니다.
갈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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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랐어. 두 개 들어왔다. 두 개 다 들어왔다.
오, 이거 동점 주자까지 들어오나요?
동점이야, 동점이야, 동점이야. 아웃되면 안 되지, 아웃되면 안 되지.
야, 결국 동점을 만들어내는 포천. 와, 대단합니다. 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 이거 또 빠졌어.
놓쳤어. 놓쳤다.
야, 이거, 넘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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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졌어.
끝났다, 끝났다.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왜 백 안 했어?
아, 여기 들어왔어야지, 홈에.
아이고.
아, 이게 뭔가요?
아이고, 이게 뭐야.
야, 이게 뭔가요, 진짜.
아, 이게 뭐야.
3루, 동점 타 치고 넘어지고, 와, 난리 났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가위바위보 할 거야? 예선전에서 승부치기 안 하잖아.
지금 실책이 여기서 나왔고요. 여기서 나왔는데, 여기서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다가 넘어졌어요. 이 와중에. 넘어져서, 그 또, 아유, 빨리 백을 하더니 홈으로 들어왔는데, 런다운에 또 걸렸습니다. 이 와중에. 아, 이렇게 아웃되면서, 아, 진짜 대박이네요.
가위바위보! 자, 2번. 가위바위보!
포천이 2대0으로 이기고 있고요.
가위바위보!
포천이 3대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4대0, 4대0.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렇지! 4대1이 됐습니다. 4대1.
나까지 오는 거 아니야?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자, 포천이 4강에 올라갔습니다. 야, 이럴 수가. 가위바위보로 포천이 역전승. 야, 이거 대역전승이죠. 와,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예상치 못했던 결과입니다. 포천이 결국에 가위바위보로 이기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민철이 형 끝나게 한번 인터뷰 또.
준결승에서 뵙겠습니다.